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 서울 지역에서 넓은 집 찾다가 너무 비싼 분양가 때문에 지쳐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집 저희랑 함께 하시죠. 바로 원종동에 나와 있는데요. 부천 지역에서 서울 접근성이 가장 편리하다는 그 지역입니다. 주변 환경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서해선 이용할 수 있는 원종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요. 스타벅스가 도보 3분 거리에 있고요. 스타벅스 있으면 인프라가 그 정도로 좋다는 거죠.
그죠?
그렇죠? 초등학교도 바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기에도 좋고 대형 재래시장까지 위치했습니다. 근데 모든 부동산 자체는 미래 가치가 중요하잖아요. 오늘 현장 바로 건너편으로 대장 신도시가 위치했습니다. 총 2만 가구가 넘는 주택이 건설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유입되는 인원이 거의 5만 명에 육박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고요. 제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건물입니다. 총 12층 건물에 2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상 1층에 일렬 주차 100% 이상 주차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장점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현장이 총 두 가지 타입이었어요. 방 3개, 방 4개 구조로 나눠졌었는데 방 3개 구조는 분양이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포룸 구조인데 방 사이즈가 전체가 다 좋아요.
아, 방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으니까 넓은 집, 방 많은 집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원 분양가에서 8천만 원 이상 할인 들어간 특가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녀 세대가 많지 않아요. 실입주금 5천만 원으로 내지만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가 세대 어떻게 생겼을까요? 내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우드톤이 좀 색다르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일괄 소등 버튼 잘 자리하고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3칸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수납형 신발장이에요.
안쪽으로 되어 있구나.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고 뭐 잔짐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산 같은 거, 그쵸? 자, 중문 볼 텐데 중문이 정말 이뻐요.
오, 중문 약간 유럽 스타일 같아요.
그쵸? Green and gold tone?
네.
깔끔하게 슬라이딩 도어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모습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지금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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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는데 안방하고 분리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방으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방 사이즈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오, 커 보입니다.
너무 좋은 점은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건 좋다.
정말 괜찮죠. 자, 첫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8m가 나오고 세로폭이 3.2m가 나옵니다.
와, 안방인데요? 이 정도면?
그렇죠? 여기는 뭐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대형 사이즈 침대 두고 책상 놓고 사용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앞쪽으로 메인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인테리어.
오, 메인 욕실 깔끔합니다.
욕조가 없어서 아쉽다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샤워하시기에 공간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너무 편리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옆쪽으로 우리 두 번째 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엄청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는 제가 드레스룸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안쪽 공간 보여드릴 텐데 먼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폭이 모두 2.7m가 나오네요.
오, 나쁘지 않습니다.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진짜 우리 가족 구성원이 많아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옷 보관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 공간이 뭐냐? 다 도어 열어보면
보일러실 겸 세탁실 돼 있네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워시타워 딱 두시고 사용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환기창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는 진짜 드레스룸으로 쓰면 딱 좋겠네요.
그죠?
자, 앞쪽으로 또 반대편에 또 마련되어 있는 세 번째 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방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그죠?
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8m, 세로폭이 3.2m 나오네요.
첫 번째 방이 똑같네요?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네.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도 나와 있고요. 모든 방이 널찍하다는 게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똑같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이 아주 크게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요.
네.
안쪽 view는 우리가 거실 나가서 한번 보자고요. 자, 거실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네. 와, 거실 폭이 너무 길어요.
이 폭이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대형 사이즈의 거실로 보시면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거실 사이즈는요, 거실 폭 4.65 나오네요.
와, 길다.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중간에 큰 테이블 하나 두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TV art wall 자리는 광폭 마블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으로 조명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어우, 좋다.
층고는 2.3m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4인용 소파 또는 기역자 카우치 소파를 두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나와 있고, 실크 벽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으로 템바보드로 조금 인테리어를 좀 꾸며놨네요.
와, 통창 좋은데요, 통창?
자, 하이라이트 한번 보시죠.
이 통창 진짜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또 도와주네요. 아, view 정말 좋습니다.
아, 하늘 이쁘다.
괜찮죠?
네.
지금 보시는 공간이 앞으로 대장신도시가 발전될 딱 그 지역이에요.
네, 여기가 대장신도시 나중에 들어오면 아주 좋아질 것 같습니다.
대단지 아파트들도 계속 들어설 거기 때문에 인프라는 더 갖춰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앞쪽으로 주방 모습 한번 볼 텐데 제 앞쪽에 있는 거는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은 이거 철거하고 다른 거 좋은 거 갖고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셔도 됩니다.
네.
길이가 넉넉하기 때문에 6인 가족이 앉아 식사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싱크대는 거의 약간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3구 전기 쿡탑 기본 들어가 있고요. 광파오븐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창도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주방창 앞뒤로 막힘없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라운드 형태의 싱크 볼 들어가 있고요. 수전이 좀 매력적이잖아요.
오, 수전 이쁘다.
깔끔하죠?
네.
골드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
그니까요.
자, 우측편으로 냉장고 자리 좀 아쉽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하나 넣으면은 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요즘엔 김치냉장고 다 있으시잖아요.
그죠.
김치냉장고는 이 안쪽에 두시자고요.
여기가 세탁실로 쓰셔도 되는데 아까 그 방을 세탁실로 쓰시고 여기에 김치냉장고나 뭐 양파 같은 거 이런 거 수납장 만들어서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파 수납장.
네, 이런 거 여성분들은 좋아하시거든요, 부부님들.
그래요. 주방 옆에 저런 공간 있어줘야 돼요.
그쵸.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 안방 모습 한번 볼 텐데요. 아, 진짜 방 사이즈가 다 크네요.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 옆에 공간 넉넉하게 남는 거 보이시죠?
와, 공간 아주 많이 남습니다.
대형 사이즈예요. 자, 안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3.8m, 세로폭이 3m가 나옵니다.
와, 야, 그걸 가로폭이 12자.
가로폭 정말 괜찮죠?
야, 진짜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옆쪽에는 화장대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괜찮겠지만 굳이 그러시지 않아도 되는 게 이 공간을 보자고요.
아, 여기 드레스룸 겸 파우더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렇죠. 슬라이딩 도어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붙박이장 짜시거나 아니면 시스템 행거, 그렇죠?
네.
시스템장 짜셔가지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대피 공간인데, 공간도 넓게 나와 있고, 이 문 안쪽으로는 이제 실외기실이 따로 있어서 소음 걱정도 안 하셔도 좋습니다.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서 진짜 소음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부부욕실 볼 텐데요. 부부욕실이 작지 않아요.
아, 부부욕실도 왜 메인 욕실급 되네요.
그렇죠.
네.
웬만한 뭐 방 3개짜리 신축빌라 메인 욕실 사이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진짜로 한 4인 가족 내지는 정말 5인 가족도 지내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하죠, 이 정도면은.
그렇죠? 방 4개가 사이즈가 다 크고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미래 가치가 있는 원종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아파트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와, 방 사이즈 진짜 좋고, 퀄리티도 확실히 좋습니다.
그렇죠? 자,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봉오대로 인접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이나 인천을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자녀 세대가 많지 않고요. 실입주금은 5천만 원이면 대형 포룸 아파트를 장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미래 가치까지 있기 때문에 특가 딱 나와 있을 때 자녀 세대 우리가 가져가자고요. 자, 서울, 경기, 인천 어느 지역이든 저희 셜록홈즈와 함께 해주시면 저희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사 예정 있으신 분들 저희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셜록홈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더 좋은 집을 찾아서 열심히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엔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